주진우의 일 분 이밤.
물론 이제 연구하는 티에프를 만들 수는 있는데요. 지금 이 첨예한 사건에서 절차적으로 굉장히 무리한 장면이 많이 나왔거든요. 그러면 티에프는 구성원이 어떻게 되지? 헌법재판소에도 재판연구관이 있거든요. 헌법재판소의 선임연구관이 팀장이고 연구관 포함해서 열 명으로 구성돼 있다. 근데 이게 평소에 그냥 일반적인 사건에서 꼭 입법례를 조사한다든지 그런 게 아니라 이 첨예한 사건의 재판 진행에 대해서 대본을 쓴다라고 하니까 탄핵심판 티에프의 역할이 굉장히 큰 것이죠. 선임연구관이나 연구관들의 구성이요, 변호사도 할 수 있지만 국회나 법원의 사 급 이상 공무원 중에서 법률사무에 종사했던 사람도 할 수 있고요. 일반 공무원도 참여할 수 있는 겁니다. 박사학위 소지자 등으로 해서 헌법재판관 대비 임명 요건이 굉장히 완화돼 있어요. 그러면 이 탄핵심판 티에프를 누가 구성했느냐, 이것도 문제가 돼요. 탄핵심판 같은 경우에는 추천 경로나 이런 것들이 없어요. 직업적 양심에 따라서 업무를 하겠지만 전문성이라든지 판결 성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정확히 분석이 돼야 되는데 이 티에프를 누가 구성했겠느냐. 저는 문형배 소장 대행이 탄핵심판 티에프 대본대로 재판 진행하는 거라고 얘기했으면 누가 이거를 어떻게 구성했는지 밝혀야 된다라고 봅니다.